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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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어디지?
<laughs> 저 씨앗 좀 봐. 정말 귀엽다.
그러게, 진짜 귀여워. 아, 나도 저렇게 작고 귀여울 때가 있었는데.
<laughs> 언제적 이야기를 하는 거야?
여러분.
아, 그런데 오늘 날씨 좋네.
그러게.
아, 기분 좋다.
여러분. 여러분!
아, 깜짝이야.
아, 놀라셨다면 죄송해요. 여러분, 혹시
혹시 뭐? 궁금한 것이 있니?
궁금한 것이 많겠지. 당연한 거야.
그래, 궁금한 것이 있으면 모두 물어봐.
우리가 모두 알려줄게.
정말요? 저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궁금해요. 아, 저는 어떤 모습으로 자랄까요? 아니, 그것보다 어떻게 하면 멋진 식물로 자라날 수 있을까요? 저도 여러분처럼 아름다운 꽃과 반짝이는 이파리, 달콤한 열매를 맺고 싶어요.
씨앗아, 하나씩 물어보렴. 하긴 궁금한 것이 많은 나이기는 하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멋진 식물로 자랄 수 있냐는 것이지?
응.
그건 정말 어려운 질문이구나. 그러나 그 방법을 알 수 있는 곳이 있지.
맞아. 방법이 있지. 하지만 그곳까지 가려면 너무 위험하지 않을까?
나에게 좋은 방법이 있어. 바람이에게 부탁하는 거야. 어때?
<laughs> 정말 좋은 방법이야. 얼른 바람이를 불러볼까?
어.
그럼 내가 바람이를 부를게. 바람!
잠깐만요. 그곳이 도대체 어딘가요? 그곳에 가면 정말 제가 멋진 식물로 자라날 수 있는 거예요?
씨앗아, 그곳에 가면 너는 놀라운 것을 배울 수 있어. 진짜 멋진 식물이 될 수 있지.
우리 모두 그 과정을 거쳤단다.
후!
얘들아, 바람이가 온다. 씨앗아, 지금이야.
후!
으아! 여기가 어디지? 목말라. 몸이 마르는 것 같아. 어쩌지? 땅에 물이 없네. 멋진 식물이 되고 싶어서 왔는데 이러다 말라 죽겠어. 아저씨, 땅이 말라버려서 곧 죽을 것 같아요. 방법이 없을까요?
새로운 씨앗이구나. 걱정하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봐.
뭐라도 해야 할 것 같은데. 자, 조금만 움직이면 물이 있을 거야.
씨앗아, 걱정하지 말고 가만히 기다려봐.
이러다 마르겠어요. 어떻게 하면 좋지?
씨앗아, 우리를 만드신 분이 우리를 마르게 두지 않으실 거야. 우리를 만드신 분이 우리를 위해 시원한 비를 내려주실 거야.
어? 우리를 만드신 분? 그분이 누구신데요? 그분이 우리를 위해 비를 내려주신다고요?
난 이곳에 아주 오랫동안 있었단다. 힘이 들 때나 기쁠 때나 우리를 만드신 분은 언제나 우리를 돌보셨지. 나는 그분을 믿어. 그러니 너도 기다려보렴.
난 그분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믿을 수 있겠어요? 곧 말라버리고 말 거야. 뭐라도 해야 하는데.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와, 우와, 비가 내린다. 진짜 비가 내려.
그래, 정말 시원하다. 우리를 만드신 분이 우리를 돌보시는 거야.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우와, 정말 신난다. 우와, 나 좀 봐요. 내 몸에서 새싹이 났어요. 야호, 정말 신난다. 이제부터 나를 새싹이라고 불러줘요.
정말 멋진 새싹이 났구나. <laughs> 축하한다.
뭐? 이게 무슨 꾸릿한 냄새야?
새싹아, 걱정하지 마. 널 만드신 분이 너에게 선물을 주시는 거란다.
선물이요? 무슨 선물이요? 으아! 에이, 이게 뭐야? 으, 똥냄새. 이게 선물이라고요? 우에.
<laughs> 그렇다니까. 나도 처음에는 냄새나는 이것이 정말 싫었단다. 그런데 지금은 이 냄새가 오히려 향기로워.
그만, 그만. 똥냄새 나는 흙, 그만. 으, 더러워. 아름다운 꽃과 빛나는 이파리, 달콤한 열매를 맺는 멋진 식물이 되고 싶어서 이곳에 왔는데 힘든 일만 가득해요. 저는 언제쯤 멋진 식물이 될 수 있을까요?
새싹아, 멋진 식물이 되는 것도 좋지만 그 전에 먼저 너에게 선물을 주신 분을 마음에 품는 것은 어떨까?
똥냄새가 나는 흙을 선물로 주다니. 이건 저를 괴롭히는 거나 마찬가지라고요. 저를 만드신 분이 저에게 주신 선물이 이 지독한 냄새나는 것이라면 저는 그분을 좋아할 수 없어요. 마음에 품을 수 없다고요.
<laughs> 그래, 지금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조금 더 기다리면 생각이 달라질 거야.
저분은 정말 이상해. 냄새가 빨리 없어졌으면.
몸이 무거운걸? 어? 이게 뭐지? 꽃봉오리잖아! 와, 꽃봉오리다! 우와, 나도 꽃을 피울 수 있는 거야? 야호! 정말 신난다! 어? 그런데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떻게 꽃봉오리가 맺힌 걸까? 이상하네.
새싹아, 네가 아름다운 꽃봉오리를 맺은 것은 너를 만드신 분이 주신 선물 덕이란다.
네? 그 똥냄새 나는 흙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 그것을 우리는 비료라고 이야기해. 비료에는 우리를 멋지게 자라게 하는 영양분이 있단다. 냄새나는 흙이지만 우리를 쑥쑥 자라게 만들지. 우리를 만드신 분은 그 누구보다 우리를 잘 아시기 때문에 비료를 뿌리셔서 우리를 돌보신 거야.
아, 그렇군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뭐, 그분에게 고맙긴 하지만 누군지 관심 없고요. 저는 제 소망대로 멋진 식물이 되어가고 있다는 게 정말 좋아요.
새싹아, 너는 분명 멋진 식물이 될 거야. 하지만 네 소망대로 멋진 식물이 되어도 너를 만드신 분을 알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단다.
무슨 소리예요? 이제 며칠만 지나면 저도 멋진 식물이 될 거예요. 나비와 벌들이 저만 찾아올걸요?
새싹이가 진짜 소망이 무엇인지 깨달아야 할 텐데.
우와! <laughs> 아저씨, 저 좀 보세요. 제가 드디어 멋진 식물이 되었어요. 꽃을 피웠다고요. 이제 저를 멋진 식물이라고 불러주세요.
우와, 새싹아, 정말 꽃을 피웠네. 이제는 너를 꽃이라고 불러야겠는걸.
제가 꽃이라고요? 우와, 정말 행복해. 저는 이제 모든 것을 이루었어요. 나비들아, 벌들아, 나에게 와서 꿀을 먹으렴. <laughs>
네가 원하는 대로 꽃도 피우고 벌과 나비들이 찾아오는 멋진 식물이 되었는데 표정이 왜 이렇게 어둡니?
아저씨, 이상해요. 분명 제가 바라는 대로 멋진 식물이 되었는데 제 마음이 왠지...
마음이 텅 빈 것 같니?
네, 맞아요. 마음이 텅 빈 것 같아요. 정말 이상해요. 멋진 식물이 되면 마음속에 기쁨이 가득할 줄 알았는데.
왜 그렇게 되었는지 알고 있니?
모르겠어요.
그것은 너의 마음에서 소망이 사라졌기 때문이란다.
그럼 또 다른 소망을 빨리 찾아야겠네요.
또 다른 소망이라. 그것이 무엇이든 결국은 사라지고 말 거야. 그런데 내가 놀라운 사실을 하나 알려줄까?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소망이 있단다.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소망이요?
그래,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너와 나를 만드신 분.
아저씨가 여러 번 말씀하셨던 그분이요?
<laughs> 그래, 그분은 영원하신 분이야. 그분만이 너의 텅 빈 마음을 가득 채우실 수 있는 진짜 소망이란다.
맞아요. 저는 멋진 식물이 되는 것을 소망으로 삼고 지금까지 살았는데 생각해보니 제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분이 저를 돌보시고 키우셨죠. 아저씨, 그분의 이름이 무엇인가요? 그분을 알고 싶어요. 그분을 믿고 저의 영원한 소망으로 삼고 싶어요.
그분의 이름이 궁금하니? 그분의 이름은? 아니, 갑자기 천둥이 치네. 조심해!
으아! 이러다 꺾이고 말겠어요.
뿌리에 힘을 줘!
으아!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안 돼! 아!
아, 정말 따뜻해. 누가 나를 따뜻하게 만져주고 있어. 난 살아있는 건가? 분명 폭풍에 쓰러졌었는데.
자,
어? 누가 나를 세워주는 걸까?
일어났니? 몸은 좀 어떠니?
당신은 누구신가요?
난 지금까지 너와 함께하며 너를 키운 예수란다.
온 세상과 저를 만드신 분?
<laughs>
<laughs> 예수님, 정말 보고 싶었어요. <laughs>
지금까지 아주 어렵고 힘들었지?
네, 예수님. 저는 멋진 식물이 되고 싶은 소망이 있었어요. 하지만 멋진 식물이 되어도 제 마음은 계속 텅 비어 있었어요.
그래, 그래.
그런데 예수님이 마른 땅에서도 폭풍 속에서도 저를 돌보고 자라게 하신 거죠? 저요, 멋진 식물이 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저를 지으시고 돌보아 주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걸 이제 알았어요.
정말 중요한 것을 깨닫게 되었구나. 아주 기특하구나.
예수님, 이제 제 소망은 영원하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예수님, 영원히 저와 함께해 주실 거죠?
그럼 당연하지. 너를 창조한 내가 너를 돌보고 자라게 할 거야. 너는 내가 너의 영원한 소망이라는 것만 기억하렴.
예수님, 이것 좀 보세요. 제가 열매를 맺었어요. <laughs> 이전과는 다르게 진짜 진짜 기쁘고 행복해요. 제 마음이 꽉 채워진 것만 같아요.
그래, 드디어 내가 진짜 멋진 식물이 되었구나. 이렇게 아름다운 열매를 맺은 너를 보니 내 마음도 정말 기쁘구나.
여러분, 예수님이 저를 만드시고 돌보시고 자라게 하신 것을 잘 보았나요? 예수님은 여러분도 창조하셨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죄 가운데 있던 세상을 구원하신 분이에요. 여러분은 저처럼 다른 것을 소망으로 삼지 말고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으세요. 우리 같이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